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BaeJong-ok 생일 축하합니다. 원샷! 원샷!
마, 맛있잖아 진짜.
진짜 맛이란 맛인다.
그러니까.
물인데.
그럼 키스를 해야지.
키스 되게 하고 싶은가 봐요.
어, 그러니까.
누구 키스해줄 사람. 현숙이 기분 좋아?
너무 좋아! 쓰기 좋아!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
와, 드디어 두 번째 아비뇽에서 출발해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이쁘다, 그치? 난 이런 나, 물이 너무 좋은 거야.
자전거는 못 타봤구만. 계신 분은 못 당겨요?
그러니까 여기 실제로 사람이 살까?
언니, 여기부터는 우리 땅이야.
살아요.
살아?
살아.
여기도 봐, 너무 이뻐.
여기는 이제 우리 집이야. 내가 초대할게.
그래.
들어와.
우리 집에.
우리 집이야.
어머, 여기도 봐. 봐.
오길 잘했지.
너무 예뻐요. 이게 산 위에 있는 거예요?
그냥 지나칠 뻔. 그러니까 언덕 위에.
어, 근데 여기 카페야.
자, Cheers. 우리의 아름다운 여행을 위해. 경치가 이거 제법 산으로 올라왔다고.
내가 경치 보여줄게요.
어, 경치 좀 더 밖에 한번.
음, 경치 보여줄게요. 자, 우리가 어디 있냐? 지금 어디 있냐? 자, 우리 이렇게 카페에 나와 있어요. 이 길을 보면 여기까지와 딱 차고 올 수 있어. 딱 돌면 여기서부터 그림이야. 여기서부터가 그냥 그림이야.
아, 기절. 지금 노을 지는 시간. 노을 지는 시간 딱 좋은 시간입니다. 언니.
엑, 엑스에
와. 야. 미슐린. 어, 오케이.
미셸.
오늘 여기 저녁 먹는 거야?
나도 해줘야지.
제가 해드릴게요. 어. 너무 예쁘다, 언니.
여기가 식당이야. 우리 저녁 먹을 때.
어, 식당. 오늘
너무 좋지.
오늘 저녁 여기서 먹는 거예요?
네. 아싸, dress up 해야겠다.
예약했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 먹을 식당.
I'm here.
나, 나 성의 공주님 같은데? 좋다.
침대도 separate.
오, separation 언니.
아, 진짜 어메이징합니다. 어메이징. 난 늦었어. 자.
야, 엄마가 무슨 딸내미들 뭐 발라주는 것 같아.
이게 수분. 이게 얼굴에 수분감이 있을 때 발라야 돼.
아니, 언니 얼굴 피부 보면 항상 이렇게 새로운 걸 뭔가를 해가지고 와서 좋아지고 있어.
아니, 언니.
응.
언니 나이 육십, 아니, 처럼 안 보여.
어, 자꾸,
<laughs>
아, 자꾸.
어, 자꾸 그렇게. 야, 우리도 coming soon이야, 정수야.
야, 목표.
No! 나 nine years 나왔어.
나는 coming soon.
니네 금방이다.
아, 이거 비비는 거 좋네.
그래. 그래서 이렇게 녹여.
어. 아, 그러면 이거 녹이는 동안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그냥 뭐 먹어.
응.
응. 야, 오늘 저녁이에요. 뿌려.
자, 트러플 오일.
오늘 산 거?
My favorite. 응.
오늘 산 거?
어,
아.
얘 흔들었어?
아낌없이 뿌려 먹는 거. 어.
그러면 트러플 발사믹.
그래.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우리 오늘 저, 저녁이라니.
응.
음!
맛있지?
손으로 가능해?
야, 향 죽이지? 나 이 트러플 오일 너무 좋아하거든.
와.
이거 봐봐. 너도 이 엄마 같이 좀 그렇게 하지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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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이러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그냥 씻으면 되겠네.
맞아. 이렇게 하고 그냥 막 일상생활 하다가 씻으면 돼.
그러니까. 응. 엄마, 너무 맛있어.
아, 그래?
너무 맛있어. 언니 손에 꿀 묻었으니까 그냥 집어 먹어.
내가 이걸 왜 다섯 개 준 건지 알겠지?
맛있다.
음.
싸니까.
음, 맛있어. 음.
음.
야, 우리 근데 이거 안 씻고 먹어도 돼?
아, 확인 안 했지? 확인 안 했니?
먹어, 근데 안 죽어.
이미 먹었잖아.
그래, 아유, 죽진 않겠지.
야, 기록에 남기자. 언니 일로 와.
자, 짜짜짜짜짜.
기록에 남기자 우리. 시키면 시킨다 다 한다?
다 해.
내가 아까 전에 우리 뛸까 그랬어. 그래서 나이가 있으니까 아, 뭘 뛰어 이럴 수 있잖아.
어, 그치?
자기가 제일 먼저 뛰어. <laughs>
그게 종옥 언니의 너무 매력이자 배려.
매력이지.
우리를 맞춰주는 배려지.
아, 그렇지.
아무 말 안 하고, 그래, 싫을 수도 있는데 싫은 소리 안 하고 너희가 그런 것도
아,
근데 어, 배려하는 것도 있는데 별로 안 싫어.
있지. 그럼.
안 싫어? 이, 이런 거 경험하고 싶지?
<laughs>
아니, 뭐 경험하고 싶진 않아.
그 젊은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아니, 같은 연배에 그거를 딱 하니까 난 너무 와닿아. 뭔지 너무 알겠어.
그러니까 정말 나에게는 꿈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내가 뭐 나이가 들었으니까 뭐 할 만큼 다 했잖아.
응.
해보고 싶은 캐릭터 다 했잖아 하는데 난 아니야.
아니지.
난 아직도 배우로 꿈을 꿔.
음.
그 다음에 나에게 새로운 작품이 오면 가슴이 떨려.
어.
응, 맞아.
어.
그러니까 언니는 철저한 연기자야.
아니야.
응.
철저한 연기자는 아닌데 난 그냥 배우로 존재할 때 나 같아.
음.
그리고 그걸 놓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나에게 제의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안 한 게 너무 많아. 예를 들면 뭐 교수로서의 제안.
음.
물론 나는 중대에서 강의도 십 년 이상 했지.
음.
근데 완전히 뭐 전임 교수로 들어와서 막 학교에서 막 하라.
어.
이거 난 너무 힘들어. 그 다음에 옛날에는 이제 내 목소리가 특이하니까 뭐 디제이도 하라고 했었거든.
어.
그것도 나는 배우로서 이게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게 싫은 거야.
어.
그래서 거절했었지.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건 좋은 배우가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뭐 살면서 많이 흔들렸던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딱 한 가지 안 흔들렸던 길은 배우의 길이야. 좋은 배우가 되고 싶다. 이거는 흔들려 본 적이 없어.
난 언니가 옛날에 나한테 그 세도나 갔을 때 했던 말이 기억나. 그 언니가 슬럼프 있었을 때 나한테 그러더라.
응.
현숙아, 옛날에 그 캐시미어 목도리 기억나니?
음.
그게 이십몇만 원? 삼십몇만 원이니?
어, 삼십몇만 원인가 그랬어.
그걸 못 샀대.
돈이 없어서.
나 충격받았다. 언니가? 왜? 언니가 왜? 삼십몇만 원인데 삼십몇만 원을 왜 못 사? 그래서 언니가 그때 잠깐 돈은 있어야 되겠고 그렇다고 배우의 길은 놓기 치고
예를 들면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있어.
그러니까 이거야.
망가지면 돼.
응.
내가 원하지 않은 작품을 하면 돼.
그러니까.
그럼 나는 패시미나를 백 개도 사. 근데 나는 그 길로 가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막 버티는 거지. 근데 그 시간에 내가 이게 버틴다고 나에게 다른 일이 올까? 그런 회의가 끊임없이 밀려와. 그걸 막 버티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그거 듣고 참 솔직히는 놀랬어.
나 그때 그랬어. 근데 아무도 내가 그런지 몰랐지. 그 다음에 누가 만나자 그러면 안 나갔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밥값 내야 되는데 나는 그 밥값도 내 생활을 해야 됐기 때문에 힘들었어. <laughs>
그러니까 그게 상상이나 해? 아무도 못한다니까 그걸.
사람들은 아무도 그 생각을 하지 않는데 배우는 어떤 부분 그걸 버텨야 되는 시간이 필요해.
당연하지. 그거 언니 시간이 어느 정도 됐었어 언니는? 대충 한 일 년?
음, 이, 삼 년?
이, 삼 년?
너무 힘들었지.
꽤 길었네.
음. 근데 그때 내가 집에서 책만 읽었어. 그때 내가 나를 굉장히 종호가 괜찮아, 너 할 수 있어 라고 만들어준 책이 도덕경이야. 어, 나 그, 어, 나 그 책을 몇 번을 읽었어.
도덕경?
그러면서 내가 마음 수행을 했던 거야.
읽어봐야 돼.
그래서 내가 지금도 백팔 배 하잖아?
응.
그런 것들이 무슨 어떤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야. 그냥 내 마음의 수행이야.
언니 이거 지금 몇 년째지? 우리 세도나 갔을 때도 언니 했었어. 십 년이 넘었는데.
음, 지금 거진 이십 년 넘었지. 근데 어쨌든 난 그냥 배우가 너무 좋아. Good.
그래. 쉽게 얻는 거 없어.
맞아.
응.
정수 저렇게 노력하잖아.
내가 얘를 보고 언니 놀랬어.
나?
어. 그리고 얘 사진 편집하는지는 아무도 몰라.
맞아.
그거를 정수가 직접 해. 그래서 걔는 그거 안 맡겨. 자기가 직접 해. 하나하나 들어온 거를 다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자기 것처럼 해.
맞아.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 정수야.
그럴 수 있지.
보니까. 옆에서 보질 못하니까 이렇게 노력하는 걸 모르는 거야.
맞아.
아, 이십삼 초 나왔어.
<laughs>